김영훈의 육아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이의 과외활동 참여는 가족의 행복을 증진시키다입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아이들의 과외활동 참여는 아이들의 정신건강과 부모의 기능 향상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연구들은 과외 프로그램을 확대하는 것이 아이들과 부모, 양육자들의 정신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탐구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과외 활동에 대한 아이들의 참여와 부모들의 정신건강과 가중 수준 사이의 연관성을 살펴보았는데, 이것은 그렇게 한 최초의 연구입니다. 그들은 6에서 17개월 아이 보호자들의 반응을 이용하여 2019년 국가어린이건강조사 NSCH의 2차 분석을 수행했습니다. 분석은 21,259명의 아이를 기반으로 하였으며, 이는 전체 NSCH 샘플의 72%를 차지합니다. NSCH는 아이들이 스포츠, 클럽 또는 단체, 다른 조직적인 활동이나 수업 또는 지역사회 자원봉사 활동에 지난 1년 이내에 참여했는지 물었습니다. 또한 잠재적 조절자로서 행동, 발달 또는 신체적 건강 상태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결과는 과외활동 참여가 아이가 불안 및 또는 우울증 진단을 받을 확률과 관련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보육자는 불량 정신건강을 보고했으며, 보육자는 종종 항상 양육가중의 경험을 보고했습니다. 수업, 예를 들면 과외가 아닌 스포츠, 클럽 또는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것도 불안 우울증의 가능성을 감소시키는 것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과외활동과 낮은 불안 우울 사이의 연관성은 남자아이들이 여자아이들보다 그리고 청소년들이 어린아이들보다 더 강했습니다. 상당한 수의 젊은이들이 행동질환 16%, 발달질환 15% 또는 신체질환 22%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연구자들은 아이들의 나이, 성별, 과외활동의 수 및 유형이 과외활동과 하위 아동불안 우울 진단 사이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자들은 과외활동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것이 정신건강 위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가족관계와 웰빙을 향상시키기 위한 상대적으로 비용이 적게 들고 지속가능한 전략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연구는 또한 참여의 불평등을 강조했습니다. 과외활동에 참여할 가능성이 가장 낮은 청소년은 흑인계 또는 라틴계, 건강질환이 있는 아이, 두 명의 친부모 또는 양부모가 없는 아이, 저소득 가정의 아이, 덜 안전한 지역의 아이, 그리고 부모가 양 정신건강 또는 종종 항상 양육가중을 경험하는 청소년이었습니다. 저자들은 모든 아이들을 위한 질적이고 포괄적인 과외활동 프로그램에 대한 접근과 자금 지원을 증가시키는 방법을 조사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출처는 미국 소아과학회 뉴스 2023년 3월 1일자 기사입니다. 가톨릭대학교 정부성모병원 소아청소년과 김영훈 교수였습니다.